당신 자신일 뿐인 참 자아가 당신의 진정한 나다. 이것만 알면 당신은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안 것이다. 참 자아를 아는 것은 곧 참 자아로 있는 것이다. 우주의 모든 존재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완전한 자유를 얻는 것이다. 오로지 참 자아로서 있을 때가 바로 그런 때이다. 참 자아를 자각하지 못하는 유일한 이유는 당신 자신이 이 세상에서 하나의 육신으로서 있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이 언젠가는 자신이 참 자아라는 사실에 눈을 뜨게 될 것이다. 참 자아를 깨달으려면 마음을 충분히 고요하게 가라앉혀야 한다. 마음이 잠재의식 속에 무수한 생각들로 북적거리고 있으면 참 자아를 발견할 기회는 거의 없다. 그 무수한 생각들은 모여서 습성이 된다. 그러므로 하나의 습성을 내려놓으면 거기에 종속된 무수한 생각들도 떨어져 나간다. 당신이 참 자아로서 있지 못하게 막는 유일한 것은 습성이라 불리는 마음의 습관이다. 그것을 의지로서 몰아내라. 습성의 근원이 당신의 참 자아라는 사실을 깨달으면 당신은 그 자리에서 그것을 내려놓는다. 마음이 충분히 자유로워지면 참 자아가 운전석에 앉고 그때부터 참 자아가 당신을 운전한다. 참 자아가 아닌 존재가 되는 것은 많은 노력을 요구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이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다. 참 자아로서 있는 것은 아무런 노력도 필요하지 않다. 당신은 자신이 참 자아로서 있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참 자아가 아닌 에고로서 있기에 저항하는 데에 노력을 쏟고 있다. 에고로서 있기를 바라는 마음과 동시에 에고로서 있지 않으려는 마음이 그 노력을 배가시킨다. 참 자아를 자각하지 못하는 유일한 이유는 그 스스로가 참 자아 아닌 다른 것을 원하기 때문이다. 세상을 원하는 만큼 참 자아를 원한다면 금방 그것을 가질 것이다. 다른 어떤 것보다 자기 안에서 더 기쁨을 느낀다면 당신은 실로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다. 삶에서 기쁨을 발견한다면 당신은 틀린 방향으로 가고 있다.
어떤 것을 즐긴다면 그것은 틀렸다. 내면에서 기쁨을 찾으라. 기쁨이 되라. 당신은 자신이 온통 기쁨이라면 즐길 무엇이 필요하지 않다. 무엇을 즐기고 있다면 이원성 속에 있는 것이다. 내가 이것을 즐긴다면 거기에는 나가 있고 이것이 있다. 참 자아만이 있다면 나나 이것은 존재할 수 없다. 궁극의 진실은 우리는 온통 기쁨이라는 것이다. 무엇을 즐긴다는 것은 우리 본연의 상태인 온통 기쁨인 상태에 극도의 한계를 가하는 것이다. 무엇을 즐기기 위해서는 내가 아닌 어떤 것을 인식해야 한다. 그러니 되풀이하거니와 그 어떤 것도 즐겨서는 안 된다. 오로지 내면에서 기쁨을 찾으라. 그러면 무한한 기쁨인 본연의 상태를 발견하게 된다. 실로 오직 하나의 행복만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의 참 자아로서 있는 것이다. 더 행복할수록 더 자신의 참 자아 안에 거하고 있는 것이다. 기분이 고양될 때 당신은 참 자아로서만 있는 것이다. 그것은 엄청난 느낌이다. 참 자아 안에서 사는 것은 황홀경 속에서 사는 것이다. 모든 사람이 매 순간 자신의 참 자아를 경험하고 있지만 매 순간 그렇지 않은 듯이 말하고 있다. 오로지 생각 없이만 참 자아로서 있을 수 있다. 참 자아를 찾고 그것으로 있는 것은 쉽든지 아니면 불가능하다. 하기만 하면 참 자아를 찾는 것은 우주에서 가장 쉬운 일이다. 그러나 늘 엉뚱한 것만 바라보고 있으면 결코 그것을 보지 못한다. 그러면 그것은 우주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된다. 참 자아로 있는 것은 쉽다. 에고로 있는 것은 어렵다. 자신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은 자신이 아닌 것을 내려놓는 것이고 그것이 성장이다. 자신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때마다 자신이 아닌 것을 내려놔야 한다. 모든 사람이 참 자아를 갖고 있다. 다만 그것을 다른 이름으로 부른다. 행복을 찾는 사람은 누구나 참 자아를 찾고 있는 것이다. 세상에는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 의식적으로 신, 행복, 참 자아를 찾고 있는 사람들과 무의식적으로 그것을 찾고 있는 사람들 말이다. 물질을 쫓는 의식 속에는 참 자아가 없다.
자기 안에서 신을 보기 전까지는 세상에서 신을 볼 수 없다. 신은 모든 것이고 신은 완벽하다. 그러므로 우리가 완벽하지 않다고 보는 모든 것은 우리 안에 있다. 분리를 본다면 참 자아를 보지 않고 있는 것이다. 세상이 실제처럼 느껴질 때 세상은 무겁다. 참 자아가 실제처럼 느껴질 때 세상은 가볍다. 심신과의 그릇된 동일시가 사라지면 우리의 진정한 정체인 참 자아가 나타난다. 우리는 지금 참 자아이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로지 우리가 아닌 것들을 놓아보내는 것이다. 참 자아가 신이다. 참 자아는 무한히 개인적이고 개인적으로 무한하다. 가장 아름다운 것은 신이다. 자연보다 훨씬 아름다운 것이 있다. 그것은 자연의 근원, 궁극의 아름다움인 신이다. 인간이 아무리 깊은 문제 속으로 빠져들더라도 신은 얼마든지 그를 건져내 줄 수 있다. 신처럼 행동하면 신 같은 권능을 지니게 된다. 신은 무엇이든지 즉석에서 물질화할 수 있다. 신인 만유란 자잘한 온갖 것들이 아니다. 그것은 자잘한 온갖 것들 배후에 하나뿐인 동일한 본질이다. 사람들은 흔히 신과 좋은 것, 즉 갓과 굿을 동의어로 사용한다. 모든 사람이 좋은 것을 원하므로 그들은 신을 좋은 것으로 만든다. 신은 좋은 것과 나쁜 것 너머에 있다. 하지만 좋은 것은 우리를 신께로 이끌어준다. 신이 만유라면 거기에는 악마가 발디딜 곳이 없다. 실제로는 오로지 신밖에는 존재하지 않는다. 신보다는 참 자아를 생각하는 것이 낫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대개 신은 자신이 아닌 존재로 여기고 참 자아는 자신이라고 여기기 때문이다. 신이라 불리는 외부의 존재 같은 것은 없다. 신은 존재한다. 그러나 그것은 각자의 내면에 있음이다. 있는 모든 것은 참 자아이다. 그것은 당신의 참 자아. 신 안에 그 있음을 지니고 있다. 신은 곧 이 세상이다. 우리가 보는 그런 모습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이 세상 말이다.
신, 진실, 참 자아는 변하지 않는다. 신이 변화를 알았다면 불변하지 않았을 것이다. 신 안에는 아무런 움직임도 작용도 없다. 신은 우리가 보는 것과 같은 이 세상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른다. 신은 단지 세상의 배후에 있는 불변의 있음일 뿐이다. 모든 사람은 삶의 매 순간 자신의 참 자아를 경험한다. 나의 참 자아는 나와 가장 가깝고 가장 친밀하다. 매사에 참 자아를 의지하라. 더 큰 위안과 평안을 원한다면 그대의 참 자아를 알라. 모든 문제에 대한 유일한 답은 그대의 참 자아를 아는 것이다. 온전히 참 자아로서 있지 않으면 온전한 만족은 결코 누리지 못할 것이다. 자신의 참 자아를 발견하는 것이 당신이 이 세상에 온 이유다. 모든 사람이 모든 행위 속에서 자신의 참 자아를 찾아 헤매고 있다. 궁극의 행복은 참 자아이다. 그 밖의 모든 행복은 그저 참 자아의 한 귀퉁이일 뿐이다. 존재하는 유일한 기쁨은 참 자아의 기쁨이라는 사실을 알고 나면 당신은 이전처럼 그것을 애둘러 찔끔찔끔 가지지 않고 직접 통째로 가진다. 당신의 참 자아를 알 필요가 있는 유일한 사람은 당신 자신이다. 당신의 참 자아가 다른 누구이기를 바라는 이 느낌은 우습고 어리석다. 그것은 당신이 당신의 참 자아이지 못하도록 제약한다. 모든 사람이 사실은 한정된 몸과 마음의 자신을 동일시하여 참 자아를 지극히 제약된 존재로 표현하고 있는 참 자아이다. 나라고 말하고 거기에다 아무것도 덧붙이지 않을 때 그것이 참 자아이다. 에고와 동일시하고 있지 않을 때 당신은 참 자아이다. 유일하게 직접적인 앎은 참 자아에 대한 앎이다. 다른 모든 앎은 우리 외부의 어떤 것을 필요로 함으로 간접적인 앎이다. 지금 이 순간 참 자아와 하나가 된다면 당신은 무한하다. 진정으로 있는 당신의 부분, 곧 당신의 있음은 영원하다. 그것이 진정 당신인 나이다. 작은 자아인 에고란 다름 아니라 스스로 한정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본연의 무한한 참 자아이다. 한쪽은 높고 한쪽은 낮은 두 자아. 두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
오로지 하나의 자아만이 존재한다. 당신이 그것은 완벽하지 않고 한계에 갇혀 있다고 잘못 생각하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그것은 완벽하고 언제나 완벽할 것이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참 자아이고 언제나 참 자아였으며 언제나 참 자아일 것이다. 우리는 언제나 자신의 참 자아를 경험하고 있지만 그것을 자각하려면 그것을 향해 눈을 돌려야만 한다. 에고의 근원, 아니 모든 것의 근원은 참 자아이다. 당신은 매 순간 한계 없는 참 자아지만 매 순간 나는 한정된 존재야 라고 말한다. 참 자아 안으로 빠져들면 당신은 나는 한정된 이 몸과 마음이야 라고 말하기를 그친다. 오로지 참 자아를 바라보라. 그러면 에고는 제거될 것이다. 참 자아 안에 거하면 노연하고 싶은 욕망이 없어진다. 에고 안에 있을 때만 해방을 꿈꾼다. 참 자아는 에고가 있는 줄을 모른다. 에고는 참 자아가 있는 줄을 모른다. 무한한 있음인 나가 몸인 것처럼 느낄 때 그것은 무한한 있음이 자신의 몸인 것처럼 느끼는 것을 상상하고 있는 것이다. 참 자아가 진짜처럼 느껴질 때는 몸은 진짜처럼 느껴지지 않고 그 반대로도 그렇다. 몸과 동일시해보라. 그러면 몸의 극단적 한계가 당신의 것이 된다. 참 자아와 동일시해보라. 그러면 당신은 모든 것이고 모든 앎이며 무한한 권능이다. 한정된 몸과의 동일시를 놓아보내기만 하면 지금 당장 무엇이든지 물질화하지 못할 사람은 없다. 참 자아를 발견하고 나면 몸과 마음은 나의 하인임을 깨닫게 된다. 참 자아의 직접적인 경험을 얻고 유지하라. 직접적인 경험을 얻는 것이 유지하는 것보다 더 쉽다. 나라고 말할 때마다 그것은 곧 우주의 모든 것이요, 우주의 모든 권능이다. 거기에다 무엇을 덧붙일 때마다 당신은 그것을 한계 속으로 끌어내린다. 완벽성을 보고 있을 때 당신은 상대방을 진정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다. 그것이 진짜다. 완벽한 참 자아다.
높은 참 자아나 낮은 참 자아 따위는 없다. 단지 무한한 있음과 동일시하는 당신과 한계에 갇힌 존재와 동일시하는 당신이 있을 뿐이다. 끝까지 갈 때까지 당신은 결코 만족을 얻지 못한다. 온전하고 영원한 만족을 주는 것은 하나밖에 없다. 그것은 참 자아에 대한 온전한 자각이다. 모든 사람이 인격을 지닌 자아를 알고 있다. 그것은 자신을 한갓 몸으로 그릇 동일시하고 있는 참 자아이다. 그저 알아차리기만 하면 당신은 당신의 참 자아로서 있게 된다. 그저 있기만 하면 당신은 당신의 참 자아로서 있게 된다. 우리 자신인 이 무한하고 찬연한 있음은 절대적으로 완벽하므로 결코 변할 수 없다. 그것은 언제나 거기에 있다. 모든 스승들 중에서 가장 위대한 스승은 당신의 참 자아이다. 온전히 보일 때까지 당신의 참 자아를 보라. 모든 있음은 신이다. 당신의 참 자아이다. 참 자아 안에서는 가지는 자도 가짐도 가질 대상도 없다. 행위자도 행위도 행해지는 대상도 없다. 아는 자도 암도 알려지는 대상도 없다. 거기에는 오로지 있음, 모든 있음으로서 있음만이 있다. 인간이 구도에 나서서 구도자를 발견하면 그는 이것을 깨닫는다. 참 자아 안에서는 신은 무엇으로서 있는 것이 아니라 있음이다. 신은 무엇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이다. 신은 무엇을 즐기지 않는다. 신은 즐거움이다. 신은 무엇 혹은 누구를 사랑하지 않는다. 신은 사랑이다. 사람 안에서는 그의 있음이 신이다. 그의 의식이 신이다. 그의 즐거움이 신이다. 그의 사랑이 신이다. 참 자아인 것처럼 행동하라. 그러면 참 자아를 보게 될 것이다. 당신의 실재는 완벽하고 온통 기쁨이며 온통 찬연하고 온통 행복하다.
높이 올라갈수록 참 자아를 더 깊이 깨달아 타인을 더욱 자신의 참 자아로서 대하게 된다. 참 자아로서 있는 것은 곧 이기심이 없는 것이다. 그 상태에서 당신은 오로지 타인을 모시는 데에, 그들을 자신의 참 자아로서 모시는 데에만 관심이 있다. 참 자아는 형언할 수 없도록 절대적이고 깊은 평화이다. 당신의 참 자아를 깨닫는 유일한 전제 조건은 마음의 고요다. 참 자아를 깨닫고 나면 그의 모든 행동과 소유물은 더 이상 그 자신의 것으로 인식되지 않는다. 모든 것이 참 자아이므로 나, 내 것을 버려버린 것이다. 참 자아를 경험하면 그것에 대해 이야기할 수가 없다. 그것에 대해 할 수 있는 어떤 말도 그것이 아니다. 그것은 단지 있음의 상태이다. 거기에는 아무런 작용도 형상도 없다. 그것은 있음이다. 그게 그것의 전부이다. 그것을 사용할 수도 없고 그것을 알 수도 없다. 오직 그것으로서 있을 수만 있다. 거기에 있으면 존재하는 것은 오직 하나. 당신밖에 없다. 그것이 있는 것의 전부다. 참 자아 외의 모든 것은 순전히 상상이다. 에고란 당신이 상상으로 쓴 이야기의 대본 속에 등장하는 외견상의 한 배우일 뿐이다. 지금 여기서 당신은 그것이다. 자신을 미혹하지 말라. 환영일 뿐인 한계를 내려놓으라. 참 자아는 적정이다. 완벽히 고요한 완벽한 자각의식이다. 이원세계 속에서는 신을 찾지 못한다. 인간은 존재하지 않는다. 만유가 신이므로. 시간은 존재하지 않으니 되어감도 없다. 완벽한 완벽성 안에는 창조작용이 없다. 신 밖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으니 신이 신을 보는 것일 뿐이다. 신은 곧 만유이니 신이 신을 사랑하는 것일 뿐이다. 고요 속에서 자신이 신임을 알라. 오직 신 밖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신 밖에 존재하지 않는다면 나는 곧 그것이다. 길의 끝에 이르면 우리는 존재하는 것은 오로지 나뿐임을 깨닫는다.
당신은 자신이 참 자아가 아니라고 말하는 참 자아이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을 참 자아가 아니게 만들지는 못한다. 아무리 아니라고 말해도 당신은 바로 지금 그 무한한 있음이다. 당신은 참 자아가 될 수 없다. 이미 참 자아이기 때문이다. 나라고 말할 때마다 그것이 바로 참 자아이다. 거기서 멈추기만 한다면 말이다. 아무것도 덧붙여지지 않은 나가 당신의 참 자아이다. 그저 나라고 할 때 그 나의 느낌이 참 자아이다. 하지만 나는 이러저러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 그것은 참 자아가 아니다. 그저 순수한 나. 오로지 나만이 참 자아이다. 당신이 보고 아는 것이 오로지 그것일 때 그것이 신이요 당신의 참 자아이다. 그래서 신은 내 살갗보다도 더 가까운 것이다. 그저 나, 나, 나라는 말만 붙들고 있으라. 홀로 있을 때 그렇게 해보라. 나는 몸이다가 아니라 그저 나, 나라고 할 때의 그 있음의 느낌인 나를 말이다. 그것을 붙들고 경험하라. 그것으로 있으라. 그것이 당신의 신성이요, 당신의 참 자아이다.